안녕하십니까, 장훈농장TV입니다. 오늘은 가정에서 쉽게 방울토마토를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일반 방울토마토는 덩쿨이 길어 가정에서 키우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덩쿨 없는 방울토마토 품종을 기르면 좋습니다. 이름은 앉은뱅이 방울토마토 또는 땅따리 토마토라고 합니다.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씨앗을 넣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됩니다. 이것을 페트병 화분에 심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이 정도로 자랍니다. 두 달이 지나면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. 세 달이 지나면 이렇게 방울토마토가 풍성해집니다. 여기서 조금만 더 크면 빨갛게 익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페트병을 이용하면 도마도를 1년 내내 먹을 수 있습니다.